안녕하세요, 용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DLC 1탄 일본풍팩의 방 레시피들을 만들면서 알아보려고 해요. 전체적으로 방 레시피가 집 구조로 이루어지도록 방을 미리 만들어 놨어요. 온천돌을 이용해서 정원도 만들어 뒀고요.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 다다미 방에는 침실을 만들 겁니다. 먼저 이불 두 개를 깔아줄게요. 이불을 깔았으면 이제 초롱풀 한 개 놓아주고요. 그리고 장롱이나 큰 옷장을 하나 놓아주시면 돼요. 지판구 침상 완성! 장롱 하나 더 놓고요. 이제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이불 2개, 초롱풀 1개, 그리고 세로 무늬벽 2개를 놓아주시면 지판구 침소로 업그레이드 완료! 지판구 침상이 지판구 침소가 되었네요. 이제 이불 4개, 초롱풀 2개, 그리고 세로 무늬벽 2개를 더 놓아주시면요. 두둥! 지판구 여인숙이 완성되었어요. 지판구 침상, 지판구 침소, 그리고 지판구 여인숙, 이런 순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었네요. 거실로 장소를 옮겼는데요. 거실은 아주 쉬워요. 코타츠를 하나 놓아주시고요. 그리고 둥근 쿠션도 하나, 그리고 코타츠 위에 식기를 올려놓으면 지판구 거실 완성! 자, 거실 엄청 쉽죠? 나머지 빈 공간은 취향에 맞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침실 옆에 화장실을 만들게요. 당연히 변기가 필요하겠죠? 수건도 벽에 걸고 계단을 놓아주면 작은 변소 완성! 정말 간단하죠? 이제 이것저것 꾸며주시고 세면대에서 물도 잘 나오네요. 등도 하나 놔주시고 화장실 꾸미기는 이제 여기서 끝낼게요.
이제는 일본풍 부엌을 만들어봐요. 수납함 먼저 놓고 시작할게요. 저는 화덕 1개, 벽돌 키친 1개로 갑니다. 꼭 이게 아니어도 모닥불이나 프라이팬 조리대로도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쌀가마니, 이건 2개가 필요해요. 마지막으로 항아리를 놓아주면 지판구 토방이 완성됩니다. 이게 일본식 부엌인가 보네요. 여기도 조금 꾸며주고 다음 방으로 이동할게요. 역시 꾸밀수록 부엌이 이뻐지네요. 이곳에는 수련을 위한 도장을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족자를 하나 걸어주고요. 그리고 카타나 장식이 한 개 필요합니다. 저는 3개를 가지고 있으니까 3개 다 설치할게요. 이제 교창을 벽에 걸어주시면 방이 도코노마가 되었네요. 이 상태에서 병사용 마네킹을 2개 설치해 주시면 도코노마가 도장이 됩니다. 간단하죠? 이제 정원 쪽으로 왔는데요. 그냥 벽을 쌓으면 답답하고 이상해 보여서 온천돌과 발판 등으로 광장을 만들어 뒀어요. CCO 도시를 먼저 설치해 보려는데 물속에 있어야 해서 작은 연못이라도 먼저 만들어야겠네요. 이제 CCO 도시를 놓을 수 있겠네요. 설치하고 이제 물을 부어주면 끝! CCO 도시에 물 흐르는 게 보이네요. 다음으로 석등용 한 개를 놓고 소나무까지 놓아주면 두둥! 지판구풍 정원, 일본풍 정원이 완성되었네요. 모두 모여서 이제 축하해주는데요. 아직 정원이 좀 휑하죠? 정원도 이쁘게 꾸며놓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소나무 더 놓고 그냥 나무도 놓고 이제 벚꽃나무로 바꿔주고요. 대나무, 꽃도 놓고 돌이랑 나무 또 놓고 계단까지 놓아주고 그 다음 석등용 더 설치해주면 이제 완성이 된 것 같네요. DLC1 일본풍 팩의 방 레시피를 이용한 집이 완성이 되었어요.
도장도 있고, 그 다음에 지판구 거실, 그리고 지판구 토방, 여기는 지판구 여인숙, 지판구 침실이죠. 그리고 작은 변소까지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빌더 아이 모드를 이용해서 멀리서 보니까 훨씬 더 이쁘네요. 지판구풍 정원이랑 이제 모든 방들까지 다 보이고요. 힘들지만 즐거운 시간이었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